아니, 둘이 엄청 똑같이 생겼네.
어.
갈수록 닮았네. 간식 먹을까?
야, 다리 쓰면 안 돼.
먹어,
짖는다 또.
어떡해. 아니, 그만 괴롭혀라니. <laughs> 만만한 게 자야구나. 애냐는 만만한 게 백야고. 어? <laughs> 만만한 게 자야. 만만한 게 호야. <laughs> 이거 먹어, 이게. 호야가 제일 첫째인데. 바뀌었네, 다. 뒤죽박죽이네. 밥? 간식? 밥? 간식? 밥. 아, 간식? 어. 간식? <laughs> 간식. 간식인데, 이거는? 밥. 간식. 밥? 아, 간식? <laughs> 간식이네. 그럼 밥 대신에 간식. 배 가만히. <laughs>
간식? 밥? 뭐 먹을래? 밥? 간식? 애냐 둘 다 좋아? 애냐, 밥 먹을까? 이 작아? 줄까? 이걸로 안 되겠어? 안 왔어? 알았어, 알았어. 우리 백야도 많이 먹어. 그렇지? 먹어. 아니야, 아니야. 먹어.
내가 고민해.